몰카 3종 세트를 할 거예요. 첫 번째 몰카는 기자분들을 속인 거고, 아니,
카톡 안 되면 전화 오고.
두 번째, 세 번째는 편집자 마블을 속인 건데 이게 비타민인 척하고 먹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남은 몰카는 캡사이신 결정체라고 해서 라면 끓여주면서 라면에다가 <laughs> 이걸 넣을 겁니다.
구독 구독 구독해줘.
약간 귀한 것 같으세요.
왜요?
자, 이제 마블 몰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약간 패션이 약간 짱구처럼 똑같죠, 맨날.
본격적으로.
편집하는 모습을 먼저 담고.
이거 업계 비밀인데 찍으셔도 됩니까? 편집하는 거?
아이씨, 그거 알려줘도 못해.
맞아. 섭님 건강을 챙기시나 봐요.
에?
약이 되게 많이 있네요.
아, 저거 다 뭐였지? 선물 받은 건데.
약지고.
이게 다 선물 받은 거거든요.
하루에 몇 알 드세요?
이건 일단 그 뭐야, 오메가3 젤리고, 이게 이제 간에 좋은 거. 제가 술을 많이 먹으니까 피곤하니까 간약 비타민도 있는데, 일단은 이것도 되게 건강하게 좋아요.
아, 건강을 챙기시는구나.
하루 먹는다고 솔직히 좋아지는 건 아닌데 계속 챙겨 먹어야지 효과가 있어요.
음.
근데 이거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좀 있어요. 말 나온 게 먹어야지. 야, 나 물 어디 있냐? 마블아.
뭐래요? 여기 있죠?
Thank you.
좀 이따 그럼 낮에 잠깐 올라가실래요?
응?
어제 널어놓은 거 한번 확인하셔야 되지 않아요?
아, 그거 이따 해, 이따.
그러다. 이따가요?
지금 이거 인터뷰 중이잖아.
아, 네네.
간약 드실래요? 간약?
<laughs> 관심 있어 보이네.
간약.
가는 여기.
야, 마블아, 너도 이거 하나 먹어라. 마블! 너도 이거 하나 먹어.
어? 아, 감사합니다.
간약인데 너는 술을 안 먹지만 간이 좋아야 피로도가 덜하다고 했어.
몰카 성공 기념.
뿌듯해? 이런 걸 넌 처음 해봐?
이렇게 신나?
처음이에요. 누군가 속이는 거. 저 잠 못 잤다 했잖아요.
진짜 바보들.
누워있어가지고 머리 안 떴는데.
마블아, 너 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지?
이걸 왜 여기서 물어봐요?
아니, 그게 궁금해졌어 갑자기.
16년 1월 이후로 안 했어요.
그럼 지금 19년인데 3년 됐네?
그렇죠. 3년 하고도 1개월?
성욕도 없고 연애 욕구도 없고 무성욕자야?
그런 것 같아요. 성형이나 이런 거보다는 음식이나 아니면 게임 쪽에 더 땡겨요.
무성욕자구나. 아니?
고자인 것 같아요.
<laughs> 고자라고?
화장실 가서 확인할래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아까 몰카 할 때는 정색 잘 하시더니 왜 자꾸 웃어요?
아니 이게 그때 웃음 참은 게 지금 다 터져가지고 너 때문에 웃겨 죽겠잖아 지금.
아니 그게 웃기면 안.
정말 재밌다. 역시 이래서 몰카는 할 맛이 난다. 야, 너 밥 먹었냐?
못 먹었죠? 아까 일어났으니까.
라면 먹을래? 라면 우리 있나? 신라면?
두 개 있어가지고 스태프분들이랑 같이는 못 먹어요.
스태프분들은 안 드신대.
아 확정이에요?
어, 밥 드시고 오셨대.
아 진짜요? 어떡할까요? 지금 끓일까요 그러면?
아, 내가 끓일게. 라면 니한테 절대 못 맡겨.
아 제가 요리는 못해도 라면은 할 줄 알아요.
콤보 들어갑니다. 콤보.
2일짜인데 라면을 못 끓이니까.
2단 콤보. 나 라면 끓일 테니까 너는 뭐 할 거야.
나 그럼 일할게요.
물은 적당히.
원래 여기서 자주 해 드시는 거예요?
시켜 먹으면 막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라면을 때울 때가 좀 있어요, 종종. 라면도 그릇에 담아 먹어야 맛있어요, 여러분들.
그분이랑 저랑 두 개씩 두 개씩 4개씩.
어우, 역시 라면 냄새는 언제 맡아도 좋다니까. 어우, 냄새 뭐야? 너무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진짜. 꼬들면으로 해주세요.
네. 마블은 참 잘 먹었어요.
유튜버는 밤낮이 없네요.
밤낮이 없어요. 사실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 이거 몰카 준비하느라고 마블이랑 저랑 7시까지 저거 세팅하고 이거 인터뷰 끝나면 제 빨리 퇴근시켜서 재워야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유튜버들이 기획 자체가 이게 타이밍이기 때문에 밤낮 구분 없이 사실 일을 해야 되는 게 좀 있어요. 맨날 이런 건 아니에요. 어쩌다 한 번씩 이러니까. 어쩌다 한 번씩 가면 개꿀잼인 거 인정?
응, 인정.
약간 그런 씬 넣을까요? 직원한테 제가 너무 그 인터뷰 컨셉을 조금 나쁘게 잡아서 좀 먹여주고 막 이런 이미지 넣어도 돼요?
네. 네, 한 입 떠먹여주고 좀 더 다정한 모습?
오글거려도 괜찮아?
왜요? 뭐 츤데레신데요.
맞아, 근데 진짜 츤데레.
막 겉으로는 막 씩씩거리는 것 같은데 속으로는 되게 착하세요.
맞아, 내가 좀 속이 착하지.
네, 저게 츤데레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막 뿜뿜한데 속으로는 되게 여려요.
라면 맛있겠다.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야, 너 근데 진짜 고자야?
아, 설마 없겠습니까 제가?
없다고는 얘기하는 사람은 있지만 진짜 없는 사람 못 봤어.
없어요, 근데.
아, 진짜 없는 사람은 없죠. 인간의 3대 욕구인데 당연히 있겠죠.
너 야동 봐?
보긴 보겠죠. 근데 아니 보는데 빈도가 낮을 뿐이에요. 빈도가.
야동 보면은 너도 막 그 몸에서 반응이 일어나?
아니요, 요즘은 안 그래요. 예전에는 막 보면 막 몸이 막 불타오르고 그랬는데 요즘은 봐도 그냥 아 그냥 사람 몸이구나. 왜 아래를 찍으세요 갑자기? <laughs>
보여드려요?
반응 없어요.
진짜 문제 있나봐. 병원 데리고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을 왜 가요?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말을 괜찮은데. 다 익은 거 같은데 먹어볼까?
이건 것 같아요.
오케이. 마블 맛 좀 봐봐.
예?
맛 좋은 라면.
골목식당 정보하는 길이에요.
뽀글뽀글뽀글뽀글 맛 좋은 라면. 제가 이렇게 직원을 또 챙겨줍니다. 평상시에도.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왜? 아, 왜 이렇게 매워요?
매워? 그 우마님이 그 한 그 캡사이신 결정 있잖아. 캡사이신 1600만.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야, 그걸 갈수록 점점 더 매워질 거야. 그러니까 왜 내 생일날 와사비 몰카를 왜 했니? 왜 그랬니? 내가 말했잖아. 다음에 내가 복수한다. 니네는 잘못 건드렸어. 건드리지 말아야 될 사람 건드렸다고 너는.
<laughs> 야, 갑자기 미안해진다. 미안해.
몇이라고? 1600만?
응, 1600만.
청양고추가 5000이죠.
응.
아, 트름했는데 트름도요. 아, 씨.
미안하다. 내가 월급 더 올려줄게.
아니, 캡사이신 먹어도 화장실에서 한 30분 앉아있는데 이건 어떻게 되려나?
근데 하나 이실직고할 게 있는데,
하나 이실직고할 게 있는데.
이거 한 번 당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넌 두 번을 당했거든. 너가 먹은 그 약 있잖아. 너가 고자라고 했잖아.
사자 같은 기린 같은 코끼리 같은 정력 넘치네.
집들이 할 때처럼 그냥 휴지만 준비해줘요. 빼면 사라지겠지 뭐.
근데 아까보다 좀 커진 것 같다.
아, 지금은 아니야. 커지면 어우야 이러면서 달려가야지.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없다는 그 틀을 제가 깼습니다. 기자님들도 속였고 마블도 속였고 상상도 못했죠?
하루에 2번 이상 할 걸. 아, 3번이잖아.
제 인정하시죠? 몰카왕.
어이가 없네.
이런 몰카는 못 봤죠?
아, 진짜 카메라 꺼봐요 진짜.
<laughs> 자, 뭐 이 몰카 비하인드 씬이나 뭐 자세한 거 보고 싶으시면은 유튜브에다 아이즈라고 여기 밑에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일화들이 담겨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고요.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손 치워.
보고 싶었다. 몰카하는 조섭. 그건 니 혼자 일해. 나랑 같이 왜 일하는데 니가. 니는 손님 오는데 자고 있었잖아. 닌 잘했어?
카톡 안 되면 전화 오면 되죠.
아니 씨. 야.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몰카예요. 죄송해요. 정말 간이 좋아야 피로도가 덜하다고 했어. 왜 그랬니? 내가 말했잖아. 건드리지 말아야 될 사람 건드렸다고 너는.
조섭님께서 매운 거 먹고 죽지 말라고 이거 선물해 주셨어요. 이 몰카하고 이걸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그거 먹고 죽을 뻔한 거 아세요? 절대 따라하지마세요. 청양고추를 씹지 않고 목에 삼킨 기분이었어. 잘 먹겠습니다.
설마 이것도 캡사이신이겠어. 응? 맛있다. Thank you.